이 <laughs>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제함이 없나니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시여. <laughs> 노래해하겠습니다 <번> 율법이 <laughs> 그나마 연약하여 할수 없는 기간을 살아난 누구나 있었나? 그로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여 육신을 쫓지 않고 영을 쫓아 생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시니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으니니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수 없으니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 문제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인하여 살아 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의 영 거시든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살리시리다. 그런 고로 형제들아 우리가 육신자로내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으로내 영으로서 몸의 인지를 죽만 살리니 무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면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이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 하나님의 반영인 것을 하나님은 또한 상속자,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여. 하나님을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곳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낸 영광과 비교할 수 없더라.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느님의 아들들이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할수 있는 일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로 쌓아지는 종류를 산데 살방되어 하나님 아들의 영광이 자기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여 함께 고통받고 있는 것은 우리가 아니 피조물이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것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릴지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여, 나는 우리가 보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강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네. 이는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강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라 네. 우리가 네. 성... 네. 알거니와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아버지와 이는 그로 만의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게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시고 의롭다신 그들을 또한 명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사뭄으로 기다릴 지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눈이 우리를 그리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무릎 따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고 싶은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리스도 예수시니? 이만 하나하우편 우편에 계신 자요 우위하 위하여 하시하자신 자신이라 우리우리리스리 예수 예수 에서에으리요하요 한국 이나 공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국이나칼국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이 출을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도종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한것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만이야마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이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장례일이나 높음이나 기품이나 능력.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이니라 로마서 8장 1절에서 39절까지 말씀 아멘.